오늘은 안 가보면 후회하는 가성비 쩌는 제주도 맛집 best three입니다. 첫 번째 맛집은 광어 양식장 옆에 위치한 미친 가성비 맛집인 광어다 표선점입니다. 이곳은 같이 간 일행이 제발 여기는 유튜브에 안 올리면 안 되냐고 했던 곳으로 그만큼 맛있고 가격도 저렴한 나만 알고 싶은 곳입니다. 광어회 한 접시 이만 팔천 원, 광어 물회 만 삼천 원, 광어 탕수어 이만 육천 원으로 육지보다 가격이 괜찮습니다. 기본 찬과 채소고요. 반찬과 채소는 셀프바에서 리필하시면 됩니다. 일단 광어회가 두툼하니 진짜 신선하고 맛있고요. 이만 팔천 원에 이 정도 양의 이 퀄리티면 광어 원탑인 것 같습니다. 초밥 위에 생선도 두툼하게 올려져 있는데 초밥도 끝내줍니다. 이 가격에 이 퀄리티는 양식장 옆이라 가능하다고 생각하고요. 진짜 여긴 대박입니다. 물회에도 광어회 양이 진짜 많고요. 새콤달콤하면서 시원하니 술안주로 딱입니다. 여기 한 가지 아쉬운 게 매운탕이 없는 건데 물회와 미역국으로 충분했습니다. 소면도 있어서 한 그릇 먹으면 배가 진짜 부릅니다. 다음은 광어탕수로 이것도 진짜 별미예요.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게 튀겨진 광어가 담백하니 정말 맛있습니다. 소스는 탕수육 소스랑 타르타르 두 개 주시고요. 취향껏 찍어 드시면 됩니다. 여기는 진심 술이 끝도 없이 들어갑니다. 광어 미역국도 푹 고아서 끓이신다고 하던데 진국 중에 진국입니다. 이 미역국도 꼭 시키시길 추천드려요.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. 두 번째 맛집은 우연히 들렀다가 먹어보고 다시 돌아가서 빵을 더 사오고 싶었었던 가성비 쩌는 맛집인 보룡제과입니다. 이것은 모든 빵 시식 가능하고 빵 종류도 진짜 많은데 저희가 산 빵 모두 진짜 맛있고 가격도 착했어요. 빵 좋아하신다면 여기는 꼭 들리시기 강력 추천드립니다. 특히 마늘 바게트 꼭 사세요. 마지막 맛집은 갈치조림 가성비 끝판왕 맛집인 부촌이란 곳입니다. 이곳은 조진웅님, 윤택님 등 연예인들도 많이 다녀간 현지인 로컬 맛집입니다. 갈치조림 미역국 정식 만 사천 원으로 가성비 끝내주는데 맛도 끝내줍니다. 혼밥 가능하고 가족 단위로 가기 좋은 곳입니다. 밑반찬들도 하나하나 다 정갈하고 맛있고요. 전복 미역국은 국그릇에 국으로 나오는데 미역국도 깔끔하니 맛있어요. 여기 메인인 갈치조림은 밥도둑이 따로 없고요. 양도 넉넉해서 남자분들은 거의 밥 두 공기 뚝딱입니다. 양념도 호불호 없는 맛이고 갈치도 신선하니 밥에 양념이랑 갈치랑 비벼 먹으면 끝입니다. 양념 잘 배인 무도 포탁하니 밥에 비벼 먹으니 너무 맛있더라고요. 여기는 진짜 동쪽 올 때마다 오는 것 같습니다. 제주도 동쪽 여행 계획 중이시라면 오늘 소개해드린 곳은 꼭 들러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. 잘 먹었습니다.